안녕하십니까, B타민 여러분. 저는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의 BMW 지니어스 최효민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기능은 이제 비엠더블유의 순정 블랙박스를 핸드폰을 연결하는 방법의 설명을 도와드리고, 그리고 만약에 핸드폰이 바뀌었을 때 어떻게 다시 연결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연결 방법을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차량에 탑승을 하고 나서 블랙박스 연결을 위해서는 시동을 켜 놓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가 지금 화면에 보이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맨 처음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들어가서 이 왼쪽 하단에 보이는 BMW 에이스 이 점 영의 어플을 깔아 주셔야 됩니다. 이 어플을 깔고 나서 이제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저는 안드로이드 폰 기준으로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단바를 내리고 왼쪽 상단에 와이파이 모양을 길게 누르면 와이파이 메뉴로 넘어가게 되고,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에 지금 BMW 에이스 이 점 영이 보여지고 있는데, 이 BMW 에이스 이 점 영을 누르고 나서 초기 비밀번호는 일부터 영까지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부터 영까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연결을 누르게 되면 지금 블랙박스와 어, 핸드폰이 연결이 되고 있고, 여기서 인터넷 연결 상태 확인 중이라는 멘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다음 스텝이 중요한데, 인터넷 연결 확실치 않음이라고 뜨지만 여기서 와이파이 연결 유지를 꼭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스텝이고, 그리고 두 번째 스텝은 어플을 깔아놨기 때문에 이렇게 에이스 이 점 영 어플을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키게 되면은 바로 지금 연결이 완료가 되면서 이 모든 비엠더블유의 블랙박스는 이름하고 비밀번호가 똑같기 때문에 바꿔달라는 메시지가 나오게 되고, 이게 연결됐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 블랙박스 가운데 하단에 초록 색깔 불이 들어와 있으면 핸드폰하고 지금 블랙박스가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저는 지금 이 차량이 이제 BMW 엑스포이기 때문에 BMW 그 다음에 엑스포로 바꿔줬습니다. 비밀번호는 원하신 걸 하면 되는데 저는 일부터 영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장을 누르게 되면, 어, 지금 멘트가, 어, 블랙박스에서 시스템을 종료합니다라는 멘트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플은 재부팅 중입니다 라는 멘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러면 지금 제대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여기서 이제 재부팅이 되고 나서 어, 바로 연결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제 보통 바로 연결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 와이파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바꿔주고 나서 지금 핸드폰도 연결을 바로 못했기 때문에 이 다음 스텝 같은 경우는 다시 처음으로 이 와이파이 목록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에 제가 조금 전에 바꿨던 BMW 엑스포가 뜨게 되고, 얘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일부터 영까지 저는 비밀번호를 설정을 해서 연결을 누르게 됩니다. 그러면은 또 인터넷 연결 상태 확인 중 이라는 멘트가 뜨고, 그 다음에 인터넷 연결이 확실치 않음이라는 멘트가 뜨게 될 겁니다. 네, 와이파이 연결 유지 눌러주고, 그 다음에 어플을 키게 되면 여기서 이제 요런 멘트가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으셔도 되고, 어, 보통은 어플을 한번 껐다 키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플을 지금 껐다가 다시 키고 있는 거고, 켰더니 연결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면 이제 메뉴들이 하단에 뭐 장치, 라이브, 녹화, 구성 정보가 있는데, 가장 첫 번째 해주셔야 될 게 이 구성에서 민감도를 바꾸는 겁니다. 이 첫 번째 주행 모드에서는 중력 센서 민감도 같은 경우는 이제 충격 감지 센서 민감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은 저는 출고를 할 때 민감도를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모드일 때는 상시 녹화가 아니라 이제 주차하고 나서 이십사 시간까지 어, 충격이 감지되거나 물체가 지나갔을 때 녹화가 되는 건데, 그 중력 센서와 레이더 센서의 민감도를 올려놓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올려놓고, 그리고 지피에스 좌표도 켜놓는 게 좋고요. 이렇게 해놓으면 지금 설정이 끝난 거고, 다시 장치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요 지금 구성이 저장이 된 거고, 라이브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지금 이렇게 녹화가 잘 되고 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후방을 누르면 뒤에도 보여지고요. 그리고 녹화를 누르게 되면 여태까지 녹화가 되었던 것들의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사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어플이 그렇게 빠르지는 않아서 제가 한번 눌러서 재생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이쪽에 목록들이 쭈루룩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핸들 모양 같은 거는 시동 중에 이제 작동이 된 거고, P라고 써 있는 건 주차 중에 녹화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누르면 지금 재생이 되고 있습니다. 또 후방으로 영상이 재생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어, 블랙박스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BMW 블랙박스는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핸드폰을 바꿔서 연결이 안 될 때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왜 연결이 안 되는지 먼저 설명을 도와드리면, 지금 블랙박스의 아이디가 BMW 엑스포로 되어 있는데 핸드폰에 이제 BMW 에이스 이 점 영 어플을 새로 깔게 되면 이 BMW 에이스 이 점 영 어플의 에스에스아이디는 어, 지금 BMW 엑스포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서로 이름이 맞지 않아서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연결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먼저 상단바에 와이파이를 누-, 기계를 눌러서 들어가고 나서 목록을 보면은 BMW 엑스포가 있을 겁니다. 지금 보면은 BMW 엑스포가 있는데 이 비엠더블유는 대문자, X는 소문자, 그 다음에 숫자는 사, 요거를 기억하고 나서 어플을 키게 되면 어, 이런 멘트가 나올 겁니다. 어, 이렇게 뭐지? 이, 왜 연결이 안 되지? 라고 당황하실 필요 없이 연결 해제 유지를 먼저 누르게 됩니다.
그리고 요 구성에 들어가면 지금 마이 에이스의 와이파이 아이디가 BMW 엑스포가 아니라 BMW 에이스 이 점 영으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요것만 바꿔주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BMW 엑스포 이렇게 바꿔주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 바로 연결이 끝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고객님께서 핸드폰을 바꾸게 되면 어 이제 당황하실 필요 없이 와이파이 목록에서 그 전에 제가 설정했던 어 블랙박스의 아이디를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어플에 들어와서 이 구성에서 어 와이파이 아이디도 그 전에 설정했던 걸로 바꿔주시면 바로 연결이 끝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비엠더블유의 순정 블랙박스 연결 방법과 연결이 되지 않았을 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도와드렸습니다. 어, BMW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상담을 원하신다면 BMW 코오롱모터스 삼성전시장에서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